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암에 걸리는 몸을 만드는 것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약이 아니어도 정보를 알고 실천만 해줘도 충분히 암세포로부터 우리 몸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요. 아픈 몸으로 자식에게 민폐하기 전 우리 몸은 우리가 지키자고요. 우리 몸에서는 매일 작은 이상 세포들이 생깁니다. 놀라운 건 대부분은 조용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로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면역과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미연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사는 분들과 병이 찾아오는 분들을 비교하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보였습니다. 바로 면역세포가 얼마나 지쳐 있느냐였어요. 면역이 강한 분들은 작은 위협이 들어와도 빠르게 정리하고 다시 평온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면역이 약한 분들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지치고 회복이 더뎌지죠. 그러다 보면 이상 세포가 살아남을 틈이 생기고 결국 몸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요즘 들어 피곤하신가요? 감기가 자주 오시나요? 상처가 예전보다 늦게 아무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면역을 다시 살펴볼 시점입니다. 오늘은 그 면역을 다시 살려서 병이 다가오기 어려운 몸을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우리 식탁 위에서 매일 만날 수 있는 음식들로 말이죠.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은 놀라울 정도로 달라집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분들이 그걸 경험하셨어요. 여러분도 요즘 면역이 약해진 느낌 있으신가요? 제가 연구 현장에서 가장 안타까웠던 장면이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칠십이 세 장모님이 계신데요. 평소엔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잘 챙겨 드셨던 분이었어요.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시고 식사도 거르지 않으셨죠. 그런데 가족 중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서 스트레스가 길어졌습니다. 잠이 줄고 식사가 불규칙해지니까 몸이 금방 약해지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피곤한가 보다 하셨대요. 그런데 감기가 자주 오고 입맛이 떨어지고 속이 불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말만 들으셨죠. 사실 이렇게 면역이 떨어지는 순간은 일상에서 너무 쉽게 찾아옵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불규칙한 식사, 이 세 가지만 겹쳐도 우리 몸의 면역은 빠르게 무너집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기 시작하면서 얼굴빛이 달라졌어요. 아침에 한 번씩 따뜻한 고구마를 먹고 점심에는 브로콜리를 조금 곁들이고 저녁엔 양배추를 씹어 드시는 습관이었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대요. 이게 정말 도움이 될까 싶으셨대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자 속이 편해지고 밤잠도 깊어지면서 몸이 다시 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째부터는 감기도 덜 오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 느낌이 돌아왔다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모님처럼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경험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면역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을 놓치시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면역을 방해하는 요소들과 다시 살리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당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숨은 당이 들어 있습니다. 달지 않은데도 당이 많은 음식들이 있어요. 빵, 면, 소스, 반찬 양념 속에 다 숨어 있죠. 이 당이 많아지면 몸속 에너지 균형이 흔들리고 면역세포가 금방 지칩니다. 면역세포도 에너지가 필요한데 당이 너무 급하게 들어오면 오히려 혼란스러워 하거든요. 국내 영양학 연구에서도 혈당 변동이 큰 사람일수록 면역 기능이 떨어진다는 결과가 많이 나왔습니다. 혈당이 급하게 오르면 몸은 그걸 내리느라 에너지를 다 써버리고 면역 세포까지 돌볼 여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만난 박영수 육십팔 세님은 아침에 먹던 달달한 요구르트를 끊고 나서 오후 피로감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입이 심심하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지나니까 몸이 훨씬 가볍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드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찬 양념을 조금 줄이고 간식은 통곡물로 바꿔보세요. 과자 대신 견과류 한 줌, 달달한 음료 대신 물 한 잔. 이렇게만 해도 하루당 섭취량이 크게 줄어듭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조건 당을 금식하는 방식은 오히려 스트레스를 높여 역효과를 부릅니다. 적당히 줄이되 완전히 끊지는 마세요. 몸도 마음도 편안해야 면역이 제대로 일하거든요. 여러분은 숨은 당을 얼마나 섭취하고 계신가요? 이제 천천히 오르는 당 이야기를 해볼게요. 같은 당이라도 흡수 속도가 다릅니다. 현미, 귀리, 콩처럼 흡수가 느린 탄수화물은 면역의 리듬을 지켜줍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면 몸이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쓸 수 있거든요. 면역세포도 그 안정감 속에서 제 역할을 더 잘하게 됩니다. 한국영양과학회 보고에 따르면 천천히 오르는 당은 면역세포 활동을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급하게 오르는 당은 에너지를 한 번에 쓰고 나면 오히려 피로가 몰려오지만 천천히 오르는 당은 하루 종일 고르게 에너지를 공급해주죠.
최윤정 칠십일 세님은 흰밥을 현미밥 반반 섞는 것만으로도 식후 피로가 줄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식감이 낯설었대요. 그런데 씹다 보니 고소하고 포만감도 오래가서 지금은 현미 비율을 더 늘리셨다고 해요. 실천은 간단합니다. 밥은 흰밥과 현미밥 반반 섞고 간식은 과일을 통째로 드세요. 주스로 갈면 섬유질이 사라지고 당만 빠르게 흡수돼서 혈당이 급하게 오릅니다. 사과 하나를 갈아 마시는 것보다 그냥 씹어 먹는 게 훨씬 좋아요. 천천히 씹으면 타액도 나오고 소화도 편해지고 혈당도 안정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당을 주로 드시나요? 이제 고구마 이야기를 해볼게요. 고구마는 색깔마다 역할이 다릅니다. 노란색은 방패처럼 세포를 보호하고, 주황색은 이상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보라색은 혈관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에 쌓인 스트레스를 정리하는 데 아주 좋아요. 일본 도쿄 연구팀은 고구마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의 암 발병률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매일 작은 양이라도 꾸준히 먹으면 몸속 환경이 조금씩 바뀌는 거죠. 김상호 칠십사 세님은 매일 아침 반 개의 찐 고구마로 속이 따뜻해지고 변비도 줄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매일 먹기 귀찮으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아침에 화장실이 편해지고 하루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셨다고 해요. 고구마는 물로 찌고 껍질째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도 좋은 성분이 많거든요. 다만 군고구마는 달아서 혈당이 빠르게 오르니까 자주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찐 고구마가 제일 안전하고 영양도 온전히 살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의 고구마를 더 자주 드시나요? 이제 브로콜리 이야기를 할게요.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게 몸속 독소를 정리하고 염증 신호를 낮춰줍니다. 우리 몸은 매일 독소에 노출되어 공기, 음식, 스트레스 속에서 쌓이는 나쁜 물질들이 있거든요. 브로콜리는 그걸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미국 연구팀에서는 브로콜리 새싹을 꾸준히 먹으면 독성 물질 배출이 두 배 빨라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새싹이 아니어도 일반 브로콜리만 먹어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정미라 육십구 세님은 저녁에 브로콜리 한 줌을 추가한 뒤 속 더부룩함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특히 기름진 음식을 드셨을 때 브로콜리를 곁들이면 훨씬 소화가 편하다고 하셨죠. 브로콜리는 삼십 초만 데치거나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만 돌리면 됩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이 줄어들어요. 살짝 아삭한 느낌이 남을 정도로만 익혀서 드세요. 소금 살짝 뿌려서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어떤 방식으로 드시나요? 이제 양배추 이야기를 해볼게요. 양배추에는 인돌계 성분이 들어있어서 호르몬 균형을 정리하고 위장을 편하게 합니다. 특히 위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가 뛰어나서 속이 자주 불편하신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 국내 소화기 연구에서도 양배추는 위 점막 보호 효과가 꾸준히 보고됩니다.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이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증상이 많이 완화된다고 해요. 이도경 칠십오 세님은 저녁마다 양배추를 씹어 먹으면서 속쓰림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예전엔 밤마다 속이 쓰려서 잠을 설치셨는데 양배추를 드신 뒤로는 편안하게 주무신다고 하셨죠. 양배추는 생으로 씹거나 가볍게 데쳐서 드세요. 주스로 갈면 흡수가 너무 빨라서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천천히 씹어 먹으면 타액과 섞여서 더 부드럽게 소화됩니다. 샐러드로 드시거나 쌈으로 드시면 좋아요. 여러분은 양배추를 얼마나 씹어 드시나요? 마지막으로 씹는 습관 이야기를 할게요. 천천히 씹으면 자율신경이 안정되어 면역 스위치가 켜집니다. 우리 몸은 편안할 때 면역이 제일 잘 작동해요. 급하게 먹으면 교감신경이 긴장하고 소화도 안 되고 면역도 떨어집니다. 일본 연구에서 잘 씹는 사람이 면역세포 활동이 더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씹는 동안 뇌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신호가 나오거든요. 그게 면역 시스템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오재훈 칠십 세님은 한 입당 이십 번씩 씹으면서 식사량은 줄었는데 포만감은 커졌다고 하셨어요. 처음엔 답답하셨대요. 그런데 일주일 지나니까 소화가 훨씬 편해지고 식후에 졸리지도 않으셨다고 해요. 조금 천천히 조금 더 오래 씹어보세요. 한 입에 최소 십오 번 이상 씹으시면 좋습니다. 빨리 삼키면 혈당이 급하게 오르고 소화 부담도 커집니다. 천천히 씹으면 음식 맛도 더 잘 느껴지고 적은 양으로도 배가 부릅니다. 여러분은 한 입에 몇 번 정도 씹으시나요? 이제 이 내용을 더 확장해서 실천 중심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색깔 있는 음식을 매일 한 번씩 드시는 습관부터 말씀드릴게요. 노란색, 주황색, 보라색은 각각 다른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노란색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주황색은 비타민 A가 많아서 점막을 튼튼하게 하고, 보라색은 안토시아닌이 들어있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한 가지 색만 계속 먹으면 영양이 치우칩니다. 고구마 색을 매일 번갈아 드세요. 월요일엔 노란 고구마, 화요일엔 주황 고구마, 수요일엔 보라 고구마 이런 식으로요. 색깔을 바꿔가며 먹으면 몸이 다양한 영양을 골고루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귀찮으시면 한 주에 두세 가지 색만 바꿔 드셔도 충분해요. 오늘은 어떤 색을 드셨나요? 이제 기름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름을 줄이고 물로 조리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산화된 기름은 몸속 염증을 올립니다. 특히 여러 번 쓴 기름이나 고온에서 튀긴 음식은 몸에 부담이 커요. 튀김과 직화는 너무 자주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드시면 몸이 피곤해집니다. 찜이나 삶기 중심으로 바꿔보세요. 찌거나 삶으면 영양도 온전히 살고 소화도 편합니다. 감자, 고구마, 브로콜리, 양배추 다 쪄서 드시면 되고 고기도 삶아서 드시면 담백하고 좋아요. 처음엔 맛이 심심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소금이나 간장을 살짝만 찍어 드셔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조리법을 더 자주 쓰시나요? 이제 식사 속도 이야기를 할게요. 혼자 먹더라도 천천히 먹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천천히 씹는 동안 자율신경이 안정돼 면역 회복이 촉진됩니다. 우리 몸은 편안할 때 회복하거든요. 급하게 먹으면 교감신경이 긴장하고 소화 효소도 제대로 안 나와요. 밥을 빨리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가 생깁니다. 혈당이 급하게 오르면 인슐린이 과하게 나오고 그러면 오히려 저혈당이 와서 피곤해집니다. 한 입당 십오 번에서 이십 번 씹어보세요. 처음엔 답답하실 수 있지만 일주일만 연습하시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천천히 먹으면 적은 양으로도 배가 부르고 소화도 훨씬 편합니다. 식사 속도는 어떤가요? 이제 따뜻한 음식 이야기를 해볼게요. 하루 한 번은 따뜻한 음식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속이 따뜻하면 소화 효소가 제 역할을 더 잘합니다. 우리 몸의 소화 효소는 천보다 조금 높을 때 가장 활발하게 일해요. 찬 음식을 자꾸 드시면 장이 차가워지고 소화력이 떨어집니다. 찬 음식은 장을 차갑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찬 음식을 드시면 하루 종일 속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찐 고구마나 따뜻한 국물을 곁들여 보세요. 아침에 따뜻한 미음 한 그릇, 점심에 따뜻한 국 한 그릇, 이렇게만 해도 속이 훨씬 편해집니다. 하루 중 언제 따뜻한 음식을 드시나요? 이제 오후 늦은 시간에 당 섭취 이야기를 할게요. 오후 늦게 당을 먹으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피로를 만들기 쉽습니다. 낮에는 활동량이 많아서 당기 에너지로 쓰이지만 저녁엔 활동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쓰이지 못한 당기 지방으로 쌓이거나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과일도 밤늦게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과일은 건강하지만 당도 들어있거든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엔 가능하면 당을 줄이세요. 저녁은 채소 중심으로 드시고 당은 낮 시간대에 드세요. 아침이나 점심에 과일을 드시면 에너지로 잘 쓰입니다. 여러분은 오후에 어떤 간식을 드시나요? 이제 기분 관리 이야기를 해볼게요. 기분을 잘 관리하는 것도 면역을 지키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불안과 긴장은 면역세포 활동을 떨어뜨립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면 몸은 면역보다 긴장 상태를 유지하는 데 에너지를 더 씁니다. 과한 단식이나 극단적인 식단은 스트레스를 씁니다. 너무 엄격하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마음이 힘들어지고 그게 면역에도 안 좋아요. 하루 십 분 산책하고 오 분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산책하면서 햇볕 쬐고 심호흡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됩니다.
요즘 마음은 어떠신가요? 마지막으로 하루 한 끼는 자연식으로 드시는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가공도를 낮추면 면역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가공식품에는 보존료, 첨가물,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게 몸속에 쌓이면 면역세포가 일하기 힘들어집니다. 모든 끼니를 바꾸려 하면 금방 지칩니다. 하루 한 끼만 색깔 채소 중심으로 바꿔보세요. 아침은 평소대로 드시고 점심만 샐러드나 나물 위주로 드시는 거예요. 저녁은 가족과 함께 드시고요. 이렇게 하나씩 바꾸면 부담이 없고 오래 지속할 수 있습니다. 어느 끼니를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이제 오늘 내용을 자연스럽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면 결국 잘못된 상식은 단순했습니다. 단 걸 무조건 끊어야 한다, 굶어야 한다, 특정 음식만 먹어야 한다는 식의 극단적인 방법이었죠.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균형이었습니다. 천천히 오르는 당, 색깔 있는 항산화, 그리고 자연식 위주의 식사. 이렇게만 해도 몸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얻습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극단적으로 식단을 바꾸신 분들이 많았어요. 처음엔 효과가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금방 지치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셨죠. 반면에 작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신 분들은 일 년, 이 년 지나도 건강을 잘 지키고 계셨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완벽하게 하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는 게 훨씬 강력합니다. 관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은 쉽게 지치고 이상 세포가 살아남을 틈을 줍니다. 작은 감기도 자주 오고 회복도 더뎌집니다. 피로가 쌓이고 소화가 안 되고 밤에 잠도 설치게 됩니다. 몸 전체가 무너지는 느낌이 들죠? 그러다 보면 큰 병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되찾고 회복력도 훨씬 빨라집니다. 감기가 와도 빨리 낫고 상처도 빨리 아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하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칩니다. 소화도 편하고 잠도 깊어집니다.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작은 균형이 가장 큰 건강 차이를 만듭니다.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큰 변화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고요. 거창한 계획은 필요 없어요. 오늘 하나만 바꿔보세요. 내일 하나 더 추가하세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나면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세 개월이 지나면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졌다고 말할 거예요. 여섯 개월이 지나면 건강검진 수치가 달라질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드린다면 저는 하루 한 번 찐 고구마 반 개를 추천드립니다. 아침에 드시면 속이 따뜻해지고 하루 에너지가 안정됩니다. 점심에 드시면 오후 피로가 줄어듭니다. 저녁에 드시면 속이 편해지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언제 드셔도 좋으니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면역의 균형을 지키는 생활 루틴을 더 깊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기 전까지 어떤 습관들이 면역을 지켜주는지, 계절마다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런 실전 루틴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어떤 습관을 가장 먼저 시작해보고 싶으신지, 어떤 부분이 가장 공감되셨는지, 궁금한 점은 무엇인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암에 걸리는 몸을 만드는 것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약이 아니어도 정보를 알고 실천만 해줘도 충분히 암세포로부터 우리 몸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요. 아픈 몸으로 자식에게 민폐하기 전 우리 몸은 우리가 지키자고요. 우리 몸에서는 매일 작은 이상 세포들이 생깁니다. 놀라운 건 대부분은 조용히 사라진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바로 면역세포가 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면역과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미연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건강하게 사는 분들과 병이 찾아오는 분들을 비교하다 보니 한 가지 공통점이 보였습니다. 바로 면역세포가 얼마나 지쳐 있느냐였어요.